바이바이.
핫해 핫해.
현일이 배고플까봐 저거 저거 사왔어. 왜? 엄마 아빠.
마트.
야, 이렇게까지 사람이 많은데.
진짜. 사이공이랑 물.
사만 통 나왔네.
아, 트윈. 깔끔하다, 그냥.
응. 깔끔한데, 근데?
응, 완전 화장실도 깔끔하다. 근데 무슨 특이한 향이 나지 않아? 향신료향?
그런 것 같아.
새벽 두 시 반에 먹는 라면.
젓가락이 없어서 <laughs> 스푼으로.
<laughs> 먹어보세요.
잘 안 잡히네요.
아, 그래요? 어떡하지? 할 수 있어, 우린 또.
잡히긴 한다. 꼭 나무젓가락을 챙깁시다.
챙기십시오.
음, 너무 맛있어.
어때? 맛있어? 근데 진짜 이 시간에 라면은 맛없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Good morning.
맛있게 드세요. Hi.
Similar look.
출발.
출발.
오. 생각보다 오토바이가 많이 없다, 지금은.
아, 조심해요. 아, Thank you.
미너스 스파.
스파. 베트남 거리 활보 중. 무슨 베트남 현지인들이 이 사람 뭐 유튜버인가?
<laughs> 유명한 사람인 줄 알겠다.
<laughs> 하니모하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 제발.
알림 설정이냐, 알람 설정이냐.
제발.
하니모하니 백만 떡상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알겠어. 와, 그냥 영화다, 영화. 너 <laughs> 사장님 돌아봐 주세요, 사장님. 예쁘다. 절로 앞으로 가봐.
오, 이 나무가 예쁘네.
응, 나무가 예뻐.
와, 덥다. 김빈.
어, 가보자. 저희가 사람
사람 더 많아, 여기가? 동구청.
까만 뭐.
반미판. <laughs> 조심해.
네. 야, 까만, 야.
반미판, 소고기 치즈구이.
까만.
<laughs> 현지인 다 됐네.
무한 까만.
더위사냥 맛.
맛있다.
그치, 맛있지? 반미판, 코코넛 커피, 망고 스무디. 냠.
야미. 좋다, 베트남.
너무 좋다.
바이바이.
바이.
저희가 타는 건
인드라이브 택시 강추.
강추. 대박.
우왕. 진짜 베트남 온 것 같아. 멋있다. 날씨도 너무 좋아.
네, 감사합니다.
담시장 쇼핑 꿀팁.
일 분 베트남 회화.
얼마예요?
Bao nhiêu tiền.
<laughs> 깎아주세요.
Giảm giá đi.
비싸요.
Đắt quá.
<laughs> 잘하노.
Đắt quá.
<laughs> 잘하노.
비싸다.
가서 나트랑 티셔츠 맞추자.
오케이. 인사해.
담시장으로 이동.
Go.
고. 무엇이 담시장인가?
저기네요.
아, 앞이야? 저 이거?
이 원형.
아, 이거?
원형이 담시장이에요.
아, 오케이.
음. Excuse me. 담시장에 와 있습니다.
어때? 이런 거 커플로 맞출래?
오, 귀엽겠다. 저희는 쇼핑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귀엽다. 일단은 제 픽은 요거고요. 이 나트랑 티.
근데 만약에 살 거면 저쪽 가서 사주자. 아까 전에 막 물어보자.
그래. 이 나이키 바지도 괜춘.
이런 것도 되게 심플한데 한 입으면 이쁠 것 같아.
이런 옷, 오, 그렇네.
이런, 어, 이런 것도. 그치.
이런 데서 사도 괜찮겠다. 여기가 신축 건물입니다.
여기가 찐이네.
음. 일 층이 먹거리고 이 층,
아, 여기 그리고 잡화 이런 걸 파는구나.
이 층이 옷이어서 이 층으로 가야 되거든?
어. 음. 에이, 씨브라 브라더. 명품이 존나 까매. 이 구역에 큰 손 입장하십니다.
지갑에 삼백만 동이 있는 여사님.
삼백만 동 맞아? 약간 삼백만 동?
맞나?
더 있지 우리.
더 있는 여사님. 이 구역의 쿤손 입장하십니다.
꺼주세요.
예.
사이즈 어때?
오, 아니 나보다 한 개 작은 거 줬어 아까 뭐.
아 진짜? 오.
음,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다.
딱 괜찮을 것 같은데 허리랑.
커플로.
음.
어, good.
음.
칠만 동.
Yes.
바지랑?
음.
조식 먹으러 갈 때
조식룩. 나트랑 조식룩. 거의 나트랑 홍보대사.
ambassador, 나트랑 ambassador 어때?
Ambassador.
괜찮은데? M 사이즈? 괜찮?
M이나 S.
삼십,
타이어, 타이어 신발보다 싸다. 에 이은 옷 다섯 벌 비비큐보다 싸다.
삼십팔만 동. 만 구천 원.
다섯 벌.
게이득.
레전드 득템.
네. 비, 비니로 이렇게 담아주시네.
응.
<laughs>
짜잔.
음, good. Good, good. 이따가 입어보자.
좋아.
얼마였지? 이만 오천 동으로 산 집게핀.
득템.
옆에서 보면 어때? 괜찮아?
동, 너무 예쁘네요. 너, 너, 너무 예쁘네요.
귀여우네.
귀, 귀여쁘네.
<laughs> 귀여우네.
귀여쁘네요. 귀여쁘네요.
개판인데 머리?
아, 예쁘.
괜찮아?
네. 예쁩니다.
오케이. 천오백 원의 행복.
짜잔.
호환푹.
This is 포항. 이 층이 있는 가게입니다.
오케이. 가보자. 쌀국수. 잘 먹겠습니다. 근데 한 번 다 넣을까 그냥? 어떻게 생각해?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음.
다 넣어.
다 먹어도 되겠다.
스파.
맞아. 예. 이거
음.
라벤더. 이거 뭐지?
대파.
네.
Dạ,
대파?
음, 파향.
베트남.
대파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약간 파향 같아.
뭐 할 거야?
에나토님, 나 집중 먹 어깨 맞아요.
되게 많이 못 먹는 옷.
어디 파티에 가시나 봐요. 안토이.
문자, 반세오, 모닝글로리, 타이거. 이거를 줬거든? 뭔지 모르겠어.
장갑 아니야?
응, 그러니까 장갑인데 어느, 어디 있어요?
뭐 손으로 이렇게 뜯어 먹을 때 쓰라고.
짠하자.
Cheers.
Cheers. 아우, 맛있다.
아, 맛있다. 음.
알죠?
음.
응, 난 반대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다 먹어.
이만또, 삼만또.
아, 오케이.
미니 타다, 조금 타다.
이만, 삼만?
응.
아.
미니 타다, 조금 타다.
아. 많이 달달한 거랑 조금 달달한 거.
Gọi đem vô đi.
골라봐.
Nè, chín phút.
어이구, 예쁘라. 망고 사세요.
망고 사세요.
당도가 아주 높은 망고 사세요.
Jackfruit 사세요.
Jackfruit 없잖아요, 안에.
Jackfruit 있잖아.
아, 이 jackfruit야?
이게 jackfruit야.
아, 오케이. 과일을 샀습니다. 세일링 클럽입니다. 아, 바닷가가 이렇게 있네.
너무 멋있다.
힙하다. 핫해, 핫해. 바닷가도 보이고요. 와, 대박.
신기하다.
짠.
Cheers. 전완근 좀 섹시한 것 같은데?
공개돼도 돼? 이런 너의 말 멘트? Cheers. 어? 분위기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이거?
응.
진짜 스티로폼 같다.
진짜? 응, 먹어봐. 향이 조금 특이하지 않아? 이상해? 야, 이거 호불호 좀 갈린대. 씨 있어?
음. 안이 좀 덜 익은 것 같다.
음, 별론데?
근데 안에 질감이 난 되게 재밌어. 난 좋아.
음, 음,
음. 음? 씨?
음, 음.
씨가 있어? 음.
어, 후원한 거야?
내가 좀 씹어본 건가?
응.
아닌데? 난 씨 없었는데?
음, 씨 아니야? 어, 개별로야.
버리자.
왜?